여기에 또 다른 희망찬 새 날이 밝아온다. 생각하라. 그대는 이 날을 쓸모없이 흘려보내려 하는가? 이 새 날은 영원으로부터 생겨나고 밤이 오면 또한 영원으로 돌아간다. 칼라일.
아침 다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. 날씨는 맑음입니다. 산행을 시작합니다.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. 여섯 시 이 분입니다. 걸은 거리는 일 점 팔이 킬로미터, 걸은 시간 삼십일 분, 획득고도 이백육십오 미터입니다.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철봉 운동을 시작합니다. 먼저 푸시업 사십 회입니다. 다음은 턱걸이 십이 회입니다. 다음은 평행봉 이십 회입니다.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이십팔 분간 철봉 운동을 하였네요. 일곱 시 삼십삼 분입니다. 한 시간 오십칠 분 운동, 산행하였네요. 오늘 읽을 책은 찰스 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입니다.
진실로 말하건대 내 소년기를 괴롭게 만들었던 돈과 신분에 대한 그 모든 비참한 동경과 그녀의 존재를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. 그리고 나로 하여금 처음으로 집과 조를 창피해하게 만들었던 그 모든 빗나간 갈망들과 그녀의 존재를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. 요컨대 과거나 현재에서 내 삶의 가장 깊숙한 부분과 그녀를 떼어서 생각하는 것은 나에게 불가능한 일이었다.